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아멘. 다 외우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조순옥 집사님, 오늘 우리 어, 우리 성경 어, 내비게이션 하신 다음에 약간의 간증을 좀 하시겠습니다. 조금만 목소리 좀 키워, 삼 번 키워주시면.
짧게 준비했습니다. 올해 초 전교인 성경 일독의 일환으로 저도 성경 읽기를 시작했는데 저는 성경을 먼저 읽었, 신약을 먼저 읽었습니다. 신약이 구약에 비해 짧아서 다 읽었다는 성취감을 빨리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신약을 다 읽고 구약을 삼분의 일쯤 읽었을 때 저에게는 성경 읽기가 기쁨보다는 의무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답답해하던 차에 마침 성경 공부반이 생겨서 망설임 없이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첫 수업 시간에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성경 공부반에서 얻고 싶은 것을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나무와 숲에 비교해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읽는 것이 나무라면 성경의 큰 흐름, 윤곽 그런 것들을 숲에 비유해 숲을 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 테마별, 장르별, 주요 인물, 시대적 배경 등등, 예를 들어 역사서, 선지서, 계시록 등등 동일한 것들끼리 분류해서 묶어 설명해 주시니 이해가 잘 됐습니다. 또한 저희들은 팔 주 동안 구약 신약 성경을 두 번 통독했는데요. 그 비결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찬송가를 부를 때 시간이 없을 때는 첫 절과 마지막 절만 부르잖아요. 비슷하게 저희는 성경 일독제는 각 본문의 일 장, 예를 들어 창세기 일 장, 출애굽기 일 장 이런 식으로 요한계시록까지 어, 일 장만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독제는 각 본문의 마지막 장, 예를 들어서 창세기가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있으니까 마지막 오십 번째 장, 또 출애굽기는 마지막 사십 번째 장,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독을 했습니다. 음. 어, 강사님이 생각보다 엄격하셔서 숙제 또 암기해야 할 것들을 많이 내주셨는데 이제 수료했으니 더 이상 숙제가 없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성경 속의 하나님 말씀 바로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게 저를 비롯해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늘 해야 하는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주 잘해주셨어요. 다음으로 김남희 집사님께서 그동안 배웠던 것을 제가 간단하게 우리 한 이 분, 이 분 삼십 초 정도로 요약을 좀 해달라 그랬어요.
어, 성경 네비게이션 팔 주를 마친 학생으로 성경을 어, 맥을 잡게 됨을 그 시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먼저 어, 성경은 총 육십육 권이죠. 그래서 구약은 삼십구 권으로서 오실 메시아를 나타내며 신약은 이십칠 권으로 오신 메시아를 나타냅니다. 먼저 구약을 시대별로 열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창조시대, 족장시대, 그래서 창조시대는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과 주권자 하나님을 봅니다. 여기에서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족장시대는 십, 어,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인데요. 어, 족장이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렇지만 이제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갔죠. 그래서, 어, 흉년이 든 다음에 아버지 외 칠십 명을 다 불러들이죠. 그래서 애굽에서 크게 숫자가 늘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어, 모세, 아기 모세를 준비시키면서 출애굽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출애굽과 광야 시대가 이어지죠. 그래서 사백사십 년의 종살이를 탈출하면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 이것이 바로 뒤에 나오시는, 어, 뒤에 나오는 말씀 중에 예수님 십자가 대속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는 사십 년 광야의 그 훈련 과정을 나타내면서 이때 불뱀 사건이 나오죠. 그럴 때 장대, 장대의 그 높음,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살리라 하신 그 말씀이 주님의 십자가를 믿는 자는 영생과 연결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정복시대입니다. 이때 바로 모세가 죽으면서 이제 여호수아가 나오죠. 어, 그래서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일곱 족속을 전쟁을 통해 들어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인도할 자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사사시대죠. 그래서 사사시대는 선비와 스승은 많이 있지만 왕이 없으므로 각각 자기 소견대로 행하기 때문에 이때 또 룻을 통해서 다윗 후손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어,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단일 왕국시대, 그때가 바로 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아들 분, 어, 솔로몬 때 분열 왕국이 시작됩니다. 그때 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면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하고요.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다시 바벨론이 앗수르를 멸망시키죠. 이때 이제 포로가 이제 잡혀갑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포로 시대로 넘어갑니다. 그럴 때 어, 다니엘과 에스겔이 이제 주 인물입니다. 그 다음에 귀환 시대로 이어지는데요. 귀환 시대에서는 어, 하나님의 도움으로 바사왕 고레스의 조세에 의해서 귀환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눠지면서 서룹바벨의 어, 첫 번째고 둘째는 에스라, 세 번째는 느헤미야가 어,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 다음에 어, 귀환 시대가 끝나면서 침묵 시대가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말라기 이후에 어, 그때가 침묵 시대가 사백 년이거든요. 그런데 사백 년의 침묵 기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오신 마태복음이 시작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마태복음 신약은 오신 예수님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과정이고, 또 신약 시대를 제가 조금 준비를 했는데 오늘 말씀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대, 어, 대체를 제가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한 가지 제가 또 배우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또 제가 느낀 것은 그 줄타기라는 게 있거든요. 어, 병아리가 알에서 부리 소리를 낼 때, 어, 어미닭이 부리로 탁탁탁 쪼아주면서 깨어지는 과정이 새 생명이 태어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병아리로서 어, 말씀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탁탁탁 부리를 쪼아주는 그 노력을 해야만 하나님께서 또 쪼아주시니까 우리가 새 생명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